그래? 아, 다비에 소전 나왔어요. 다 소전 솔저.
poking 조합하네. 여기 수비러시 좀 개꿀일 텐데. 입구에서 그냥 다라락 까가지고.
보여주나?
그냥 연습하던 거 해야겠죠?
<laughs> 2층 다리 먹는 것까지 제대로 됐네. 2층 다리 먹는 게 되게 좋은데.
이러면 상대 거점 밟기 부담스럽지.
그렇지, 그렇지.
<clears throat> 2층 못 밀면은.
제일 다 볼 수 있는 야타의 시점으로. 위도우. 아, 답이야!
오오오오.
<laughs> 한 번에 가는 줄.
<laughs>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어차피 한조 뚜개 한 방에 안 죽어서. 거점 패야지. 야타 시점 봐봐, 야타 시점.
야타 어디냐? 여기 있구나. 한 칸 먹는데?
바티 시점도 괜찮고. 줘도 돼, 줘도 돼.
한 칸 먹었다. 나이스.
그렇지, 오. 안 내려가고 잘했네.
이거 마우스로 클릭해야 돼가지고 너무 오래 걸려. 내가 원하는 애가 누군지 모르겠어. 너무 앞인 거 아닌가? 느낌표? <laughs>
잠시 외출 행동.
좋아. <laughs> 와, 보면은 볼 때마다 위기인데?
오오오오오오. 상대 뒤로 조심해야지.
근데 위안이라 근데 모르긴 한다.
이거 바티 시점 보자, 바티 시점 웬만하면.
그래?
바티 시점이 좀 좋은 것 같아.
거점 한 칸 한 칸 두 칸 먹어가고. 내려갔고. 내려 터졌고.
오오오오.
터지기 시작합니다. 안타깝네.
얘네 오기 전에 그냥 개패야 되는데 올 때 그게 안 됐네.
그니까.
<clears throat>
솜브라? 다비 솜브라 꺼냈고. 아, 솜브라 안 한다 그랬는데.
위도 위한 때문에 위한 견제용인가?
뭔 듯? 어? 뒤돌다가 터졌다.
어이구. 맵선은 상대 맵선은 약간 좀 그거였나? 봐주기?
아! 오! 둘 맞췄어! 위도 닦고.
위도 잘 땄네.
연습한 보람 있는데? 해킹 되겠고?
아, 살려! 우리도 깔았어. 여기 겐지 있으면 맞돌이겠다. 아니, 근데 피가 안 차!
코너, 코너, 코너. 아, 근데 이거
아, 조금. 아! 느낌이, 아니, 옴살치구나. 아, 네! 아! <laughs> 죽었다.
방벽 깔고 잘 했는데 저거를 이용을 못했네.
뭐야, 뒤로 돌아? 돌 거야? <laughs> 위도궁이야.
끝났다, 이거. 쭉 밀리겠다, 이거.
잡아봐, 잡아봐, 잡아봐! 느낌표! 아, 교환이다.
아, 이거.
솔저? 어디야?
어? 보여주나?
여기 있구나.
자신 하이요.
아, 솔저. 안녕하세요.
아이, 바뀌라 지금.
바뀝니까? 아! <laughs> 안 돼.
아이,
<laughs> 안타깝다.
내 볼 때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어.
솔저 하나. 양, 우리 팀?
리장 때는 어제 말한 대로 잘 됐는데 poking은 어렵나 보네.
오. 오.
어이구.
어딨어? 다 죽었냐? 왜? 얘밖에 없냐? 아, 안타까워요. 먹어!
먹어주면서 아예
그래, 앞으로 나가는 거 좋다.
뒤집 뻔했다 이거.
<laughs> 아, 나 아파요. 잡으면 하잖아. 해봐! 안 돼? 아, 너무 갈린다, 야.
상황 어떠냐, 지금?
그저 그래요.
저,
맵선은 깔끔하게 이겼는데 어제 러쉬 말한 대로 잘 됐거든요.
어.
아, 이거 녹화 중입니다.
생각한 대로.
아, 오케이.
근데 왕의 길은 지금 아직은 그저 그런?
살았어. 아!
오, 잘 살렸다 이거.
답이야! 뭔가 뭐라, 아유! 어?
오, EMP 나, 어?
날렸다.
<laughs> 어쨌든 이겼네?
아니야. 일단, 되겠지?
오, 이거 이겼네?
<laughs> 어떻게 이겼냐? <laughs>
그러니까 EMP를 못 끊었는데 이겼네. 다행이다. 이러면 또 막을만하지. 야, 앞에서 poking해야지 뭐해. 얘네 오는 거 때리라고 했는데. 다시 때려야지 오는 거.
오! 아.
아하.
솔저 살면? 맥궁? 좀 있으면 안 보이지? <coughs> 살짝 보였다가 숨어도. 오. 오. 솔저 궁, 어. 안타깝네. 오, 나이스. 너가 잡아, 느낌표.
오, 바티궁 좋고. 맞췄다.
다 잡으면 하다. 아, 살려, 저건.
오유, 오유.
어, 해킹했다.
바티 괜찮게 하네, 피지컬은.
얘가 근데 2층짜리 먹으면 밀어낼 사람이 한 조밖에 없는데? 아, 윈스 나왔네.
원숭인데?
어, 바꿨다.
개꿀이다, 이거. 원숭이 개꿀이다.
아, 젠바티에 솔저인데 윈스턴? 나쁘지 않지. 이미 반피다.
개패, 개패.
반피죠? 느낌표가 잡을만 아닌가? <laughs> 잡았다.
나이스.
약간 답이 못 믿고 내려온 것 같은데?
녹여야지.
<laughs>
<laughs>
솜브라? 아니, 몇 그리고 나이스. 2층 먹어야겠지?
이거 따고 이제 앞에서 poking 개 해야지. 앞에서 오는 것들 갈아야지, 오는 거. 앞에서. 그치, 그치. 원숭이 갈아야지. 방벽 세우고.
궁 지속 시간이 몇 초지? 바티?
응?
바티 궁 지속 시간.
좀 길걸?
어? 뭔가 잘하는 소리 나는데? 궁 키고 한번 밀어. 그렇지.
아, 이거 좀 아쉽다, 근데.
아깝다. 직선에서 하지.
이거 직선, 그니까. 근데, 오, 이거를 나와주셨네?
화물. 아, 이거 초월이야. 하지만 힐 밴이야.
나이스.
힐 밴 빨리 풀렸고. 이따 킬이 안 나도 돼. 자리 좋은 자리만.
어어어어.
아, 아, 괜찮은데?
아, 됐다, 됐다.
맛있다. 지금 스탯 우사츠 나쁘지 않군.
포이 포이. 위도우 원코인? 어떨 것 같아 답이야. 위도우로 킬 낸다 못 낸다. 호이알한테 물어봤었는데. <laughs> 조합 뭐야? 심해 로모야? 완전 붙어서
시그마러시네.
패버리겠다는 건데? 완전? 아니 진짜 이렇게 움직이니까 좀 스크림 같다. 야 뭐해! 얘 뭐해! <laughs> 아 답을 타요!
<laughs> 아니 왜 안 하던 거랬대?
아 시그마 밀어놓고 이게 맞냐 저게? 하나 떠갔는데 이게 맞냐? 야 이거 갑자기 쉽지 않은데? 다 따로 가는데 지금? 이번엔 뭉쳤다. 리퍼가? 한 두 명 따주면? 도론이 하나 더. 아 살았네. 아 죽나? 아 무빙 쳐! 아니! <laughs> 앞뒤로 무빙 치면 어떡해. <laughs> 안타깝네. 아 루오는 아니다. <laughs> 약 1분 20초 쓰고 바꿨네. 과연 좋은 판단일까? 재밌는데? 아 2층에 걷어내야 되는데. 아 약간 안타까운데? 왼쪽에 바닥에 많은데. 아, 맞아 죽어요. 바티스트? 혼자 고립되는데? 이 맞냐?
내려가야 되는데?
너가 뒤를 넣게? 야, 이 자리를 딜러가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, 소전이? <laughs> 아닌가? 어.
내가 볼 때 이거 못 뚫을 것 같은데? 완막당할 것 같은데? 첫 턴 스노우볼이 너무 커. 첫 턴에 그냥 박았어.
안타깝다.
<clears throat>
내 경쟁전을 보는 느낌이구만. 무기력한 느낌. 나아갈 수 없어. 아. 안타까워. 야타가 변수 보나? 아, 위치 알아요. 아, 못 살려. 어, 살려! Wow, nice. Nice. 어? 끊었나? 오! 끊었는데, 오사츠? 오사츠 에임 좋아졌다.
피지컬 좋잖아.
어, 뒤를 보고, 앞을 보고, 좋아. 골라 먹어서 하면 안 되겠다. 트름 나온다. <laughs> 마이크 녹음되는데. 어, 잡을만한데? 안타깝고. 원인데? 어, 무빙 좋고? 아, 벽인데?
<laughs> 어, 풍 쓰지?
아, 좋아, 좋아.
나이스.
아, 초월 뺐어. 오, 땄어! 아하! 천천히 하면 된다. 답이야? 그렇지. 와.
디트.
재밌는 게, 그냥 느낌 보자.
오.
좋은 그거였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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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오케이. 도케바리. 나 여기까지 공짜로 밀었어. 다음 어떻게 굴러가느냐. 살려야지, 탱커.
여기서 솔저궁 같이 하는 건가?
탱커 살려야지!
솔저궁 같이 하나 본데?
되나? 되나? 녹여, 녹여! 야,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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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!
멸망이다, 멸망. 밥의 멸망이다, 밥.
<laughs> 어. 야, 초월 쓰고, 밥 쓰고, 솔저궁 안 썼네. 하나만, 하나만! 아!
그래도 시도는 좋았다.
좋았다. 나쁘지 않았다. 궁 두 개다, 그래도. 궁 두 개밖에 안 썼네. 근데 밥 하나에 아쉽다. 밥이 너무 가까웠다. 좀만 멀었어도 녹일만 했는데. 아, 해야 돼. 괜전해야 돼. 야타가 하나 됐다. 해야 돼. 앞으로 가야지. 그렇지. 야타 소리가 저를 뺐고. 우리 팀 피관리하고. 뭐 하려고, 뭐 하려고, 뭐 하려고. 야, 점프 뛰면. 오, 다행이다. 아, 더 힐각이 안 나오죠? 이거 맞냐? <laughs> 겨우 내려오네. 야타, 야타, 야타! 물했다! 아. 야, 큰일났다. 불사 빠진 거 알고, 상대가, 아! 정리되는 그림. 안타깝다.
아쉽구만. 팥찌는 먹었네.
같이 먹었으면 됐지 뭐. 다 따나? 해봐! 아! 한 번 더 해봐! 아! 너무 나이스. 어, 저게 맞냐?